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천 리포트의 이능규 목사입니다. 오늘은 김만규 목사님을 모시고 총회 현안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목사님, 저 백육 회 총회를 마친 후에 총회장이 이제 힘차게 새 출발을 하려고 할 때 양옆에 그 참모인 그 총무와 사무총장의 갈등이 일어났어요. 어, 백사 회 때 그 총무 사무총장 제도를 만들어서 지난 일 년 동안 아무 말 없이 잘 진행되던 총무와 사무총장이 새로운 총회장이 들어서면서 이렇게 갈등을 벌여서 여러 차례 임원회에서 뭔가 좀 옥신각신했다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참모들이 이거 뭐 힘이 되는 게 아니라 도리어 짐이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몇 가지 좀 목사님의 고견을 좀 들으려고 합니다.
예, 총무제도는 어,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우리 총회에 도입을 했습니다.
네.
초대 총무는 김상권 목사가 총무가 되었고, 그 후에 유명한 분들이 총무로 하고 지금 아마 십오 대인가 총무가 내려옵니다. 그동안 총무에 대한 구체적인 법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백사 회 총회 때에 열두 개 노회가 총무제도의 개선을 하자. 그 개선의 추는 총무를 이중직으로 해서 대외 총무와 대외 총무를 두고 총회를 운영하자. 그 헌의 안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총회는 어떤 것이든지 하회로부터 발의된 헌의안을 가지고 논의하게 됩니다. 그리고 논의한 것은 그대로 법으로 제정이 되든지 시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백사 회 총회 때 총회장이 김종준 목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럴 때에 이 안이 왈가왈부하며 논의된 것이 대외 총무는 무엇이고 대내 총무는 무엇이냐 하는 것이 생겼습니다. 대외 총무는 총회 밖의 문제를 다스리는 총무다. 그래서 총회 결의는 총무는 대외 총무로 하고 생활비는 판공비 정도만 주고 총무는 임원에 참석할 수 있다. 그리고 총무는 임기는 삼 년을 한다. 그렇게 결의를 했습니다.
그렇죠.
결의를 해가지고 이것을 총회한 후에 총회 회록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백사 회 사람들은 물러가고 백오 회 사람들에게 이 안이 넘어갔습니다. 그럴 때 백오 회 총회장이 소강석 목사인데, 소강석 목사가 이 문제를 임원회 때에 회록 정리하기 위해서 논의할 때에 고함을 치면서 엄청난 압력을 쓰면서 내가 시킨 대로 해라 하고 기록한 것이 총무는 대내외 총무다. 대내외 총무다. 다른 건 다 그대로 있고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총회장의 압력에 의해서 말하면 결의가 바뀌었다는 겁니까?
그래요.
그래요?
총회 현장의 결의는, 백사 회 총회 결의는 대외 총무, 대내 총무 이렇게 구분이 돼가지고 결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무총장이라는 사람은 대내 총무고 총무는 대외 총무입니다. 대외만 그 결의를 해가지고 문구는 바뀌었지만 현재 하고 있는 걸 보면은 하고 있는 걸 보면 총무가 일 년에 백육십 건 가량의 업무를 보고를 했습니다. 총무. 이것도 칠십육 총회 때 내가 총회 헌의해서 총회장과 총무와 임원회는 일 년 지난 후에 총회 보고를 해라. 보고를 하라. 단, 단서는 총회장은 대외 활동은 자유로 한다. 어디 가든지 뭘 하든지 총회장은 자유로 하되 보고는 해라.
네.
임원과 총무는 맡기는 바 해라. 이게 내가 낸 안에 의해서 결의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총무도 그때와 마찬가지가 돼야 되는데 바뀌어서 대외 대내를 가리다 보니까 생겼고, 대외 대내를 가릴 때에 소강석 목사가 자기 진로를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무슨 진로가?
진로, 한기총이나 한교총이나 교회연합이나 이 기구를 자기가 맡아 통합해서 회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예.
이것이 목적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대외 총무, 대내 총무입니다.
그래서 백사 회 때 열두 개 노회를 동원해가지고 헌의를 했고, 헌의한 걸 헌의한 대로 총회가 결의를 했습니다. 결의했으면 그대로 법이 되어야 되는데 회록 채택할 때 회록에다가 변조가 생겼어요. 총회 임원들이 회록을 정리하니까 물론 현장에 비디오도 보고 기록도 보고 하지만은 그것보다도 더 강한 압력에 의해서 결의가 대내외로 바뀌고 대내 총무는 사무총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건데 이 나온 것이 잘못됐다고 한 것이 백육 회 때에 결국 현장에서 총무 고강석이나 저 고영기나 이, 이 총, 이 사, 총, 사무총장이 싸움을 하고 다투었는데 해결이 안 됐습니다. 이거 해결이 안 되는데 해결은 어디서부터 봐야 되냐면 백사 회 총회에서 과연 이렇게 결의했느냐 확인해야 됩니다. 이 결의대로 회록을 기록해야 됩니다. 이 기록대로 규칙부로 넘어가야 되는데 규칙부로 넘어갈 때 대내외 부처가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임원회가 변조해가지고 규칙부로 넘어가고 규칙부는 임원회가 회록 정리한 거 가지고 그대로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대내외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한 군데서 잘못했어요. 백사 회 총회는 정당한데 백오 회 총회 임원들이 문제예요. 여기서 변질이 돼가지고 규칙부로 넘어가고 규칙부에서 규칙 만드는 것이 백육 회 총회 때 규칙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과연 백사 회 총회 때 결의가 정당하냐 그것만 확인하면 그 후에 백오 회, 백육 회 한 건 다 무효로 돌아가고 원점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총회는 계속해서 싸움 나옵니다.
지금 백육 회에 들어와서 총회 임원회에서 지난번에 자기들 결의하기를 회의록대로 받기로 한다.
예. 그러니까 회의록을 누가 만들었냐 하는 거의 문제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결의, 네.
총회 현장에 결의대로 만드는 게 아니고 회록 채택은 임원에게 맡긴다. 이것이 총회 끝에 늘 그렇게 합니다. 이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총회 임원에 맡겨도 총회 임원에게 치리권, 다스리는 건, 결정하는 권한이 없습니다. 총회 임원은 해가지고 다시 총회 보고해가지고 확인받아야 돼요. 그거 안 하고 자기들이 결정해 보면 최종 결정인 줄 알고 넘어가기 때문에 총회 임원 독재제가 계속되는 거예요.
임원이 왜 치리를 합니까? 임원이 와 정치를 합니까? 임원이 와 결정을 합니까? 총회적인 결정을 합니까? 그거 아니래요.
아니, 목사님, 그러면 총무 임원에서 결정했기 때문에 총무는 책임이 없는 거 아닙니까?
총무 임원이 선출을 하지요. 임원이 결정한 게 아니고 선출하는 권한은 규칙에 총회 임원회가 한다고 그랬습니다.
예. 아니, 아니, 선, 목사님, 선출은 됐지만 지금 문제 난 데 대해서는 총무는 책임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총회 보고를 합니다. 총무 책임이 없는 게 안에 있지요.
예. 총회 임원에서 그렇게 해줬기 때문에.
총무가 총무가 대외 총무든지 대내 총무든지 총무를 선택할 때에 그 치리에 장되는 사람이 특수한 의도를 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총회적인 의도가 아니고 그 개인의 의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총무라면 그 총무 제도는 폐지해야 됩니다.
지금 작년 한 해 동안에 사람들은 그 총무가 우리 총회의 총무라기보다 총회장의 그 수행비서나 뭐 이 정도로 이렇게 막 폄하하고 그랬거든요.
예. 아, 그게 맞지요.
예, 근데 그게 뭐 사실입니까?
사실인 게 보다 어, 총회 보고서 백오 회, 백육 회 보고서 두꺼운 거, 그게 총무 활동 사항을 보면은 판단이 납니다. 음. 예를 들어서 분명히 처음 시작할 때 대외 총무인데 대내에 다 간섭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음. 대내에. 그러나 임원회는 늘 참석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출근합니다. 목요일 날. 그것도 나와서 두 시간 동안 그동안 사무총장이 집행했던 일들을 결재합니다. 사후 약방문이라는 말이 있듯이, 버스 지나고 손들기라는 말이 있듯이 지나간 과정을 결재하는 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현재 있는 걸 결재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목요일 날 나와서 두 시간 합니다. 그러면서 총회에는 그에게 판공비 정도로 준다는 겁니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판공비라는 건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잘 안 되니까 여유자금 혹은 비밀자금을 가지고 그걸 돈 써가며 일을 처리하는 겁니다. 일반 회사의 판공비는 장이 쓰는 겁니다. 총무가 쓰는 게 아닙니다. 총무에게는 판공비 주면 안 되죠. 그 기관의 장이 판공비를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판공비를 준다 그랬는데 판공비 내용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래 안 된다 하고 누가 했는데 안 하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판공비를 쓰는 겁니다.
기관의 장이냐? 아니죠. 그런데 현재 총무가 하는 것은 한기총이나 한교총이나 교회연합이나 이 세 기구를 다니면서 각 기관에서 온 총무들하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차 받아 먹고 뭐 교통비 쓰고 하는 그겁니다. 그 내용이 얼마이냐? 그 보고는 없습니다. 엄청나게 들어갈 겁니다. 어디서 나오느냐? 분명히 총회 재정에서 나가는 게 일부분 있고 그 외에는 개인이 주는 내용 가지고 쓸 겁니다. 그러면 그 사실을 우리가 다 알 수 있느냐? 모릅니다. 그러면은 돈 줘가지고 우리는 엉뚱한 짓 하는데 따라가는 거예요. 이 이중제 이거 빨리 없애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기 대외적으로 총회장이 바뀌면 대표성이 직전 총회장에 있는 겁니까?
예.
아니면 현 총회장에 있는 겁니까?
현 총회장이죠.
그럼 대외 활동도 현 총회장이 나가서 해야 되겠네요.
현 총회장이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것이 칠십육 총회에 제가 헌의한 헌의 내용입니다. 현 총회장은 대외 활동에 자유가 있고 다만 경과만 보고해라는 거예요. 잘 됐든 못됐든 보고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총무는 지금 작년에는 저 직전 총회장이 대외 활동할 때 뭐 대외 일을 보는 것은 당연했는데 금년에는 좀 어떻게 입지가 난처하겠어요?
법대로 말하면은 증경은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다만 증경이 사람을 쓸 때 대외 총무라고 정한 것이 사람 데리고 나가서 자기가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정경이 왜 그래 합니까? 정경이. 정경이라는 건 지났다는 게 정경이요. 총회장직을 지낸 사람, 그게 정경이에요. 그런데 정경이 지낸 사람이 현재 있는 사람이 해야 될 권한을 남용하고 악용하고 월권한다면 이거 잘못입니다. 이건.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예.
그러니까 그 총무한테 총회 총무로든지 이제 와서는 말하면 개인 비서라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미 선택은 됐습니다.
선택이 됐습니까?
총무직은 멀어졌고요. 네. 개인 비서, 개인 보좌관입니다. 예, 보좌관인데 현직의 보좌관이 아니고 전직자의
전관 예우네.
전관 예우의 보호예요. 전직 대통령을 보호하는 것은 비서 있고 경호원 있는 거, 그 정도입니다. 그게. 예. 그러면 그 비서와 그 경호원이 국가 정책에 개입할 수 있나? 전혀 안 됩니다. 현재 대통령 제도에는. 다만 대통령 돕는 것뿐이죠. 그러면은 우리 총회는 정, 전직 회장을 보호하는 사람이 현직의 총무야, 총무를 직을 할 수 있느냐? 그거 못합니다. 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 저 총회 때 총무 보고하죠.
예.
사무총장 보고합니까?
사무총장은 그 보고는 없고 총회 임원에 보고하는 그 내용만 구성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총장은 따로 보고하는 게 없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그 뭐냐 백사 회 총회장한테 한번 물어보니까 어, 그 입법 취지가 뭐냐면은 이 총회장에게 총무가 결재를 받고 사무총장은 총무에게 결재를 받는 것이 에, 법 취지 원칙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요.
질서로 보면, 명분상 질서로 보면 맞아요.
네. 네.
그 맞는데 일주일에 하루 나오고 두 시간 나오는 그것이 결재받는 시간이에요. 음. 통제하는 게 아니고 결재하는 거예요. 지나간 문제에 대해서 결재해 주는 거예요. 잘했든지 못했든지 사인하는 거예요. 그거를 알면은 이 총무는 그걸 머리에 두고 정경 지난 총회장에게 보고하고 알리는 책임이 거기에 있어요. 현직 사무총장은 명실공히 총무와 같은 직분에서 직원들을 다 다스립니다. 직원 다스린 걸 일일이 총회장에게 보고하거나 결재를 받아야 됩니다. 중간에 결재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총무에게 보고하는 거는 결재한 것을 받느냐 안 받느냐 사인 받는 것 뿐이고, 총회장에게는 현재 닥친 문제에 대해서 사무총장이 총무적인 입장에서 보고하고 허락을 받는 겁니다. 현재 제도가 그렇습니다.
저기 총무는 투표를 통해서 되죠.
그렇지요.
사무총장은 임원입니까? 직원입니까?
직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총무도 직원입니다.
총무도 직원입니까?
예. 총무도 직원이고 사무총장도 직원입니다. 단 총무만은 임원회가 추천을 하고 총회에서 승인을 받고 신임을 받습니다. 가결로. 그렇게 하고 사무총장은 총회장이 임명하는 겁니다. 총회장이. 총무는 전체 총대가 갑으로 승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총무가 됩니다. 사무총장은 총회장이 임명하면 됩니다. 예. 직원은 직원이 돼. 하나는 총회가 뽑는 직원이고 하나는 총회장이 임명하는 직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작년, 작년에, 재작년에 뽑혔나요? 작년에 뽑힌 거죠?
네.
그러면 지금 총회장은 뭐 그 사람들을 저 임면권 같은 것도 없고, 예, 뭐 하여튼 무조건,
없죠. 사무총장도 삼 년이에요, 임기가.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마음에 들거나 잘못하거나 해도 치리도 못하고 그냥 데리고 가는 겁니까?
음, 그렇잖아요. 총무에 대해서 하자가 있을 때에 그를 총회 보고해서 해임할 수 있느니라는 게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조건이 있어요.
그럼 이제 두 사람 다 이제 일단은 충분해요.
예, 마찬가지예요.
대내냐 대외냐에 따라서니까.
예.
아, 그러면 앞으로 이게 이제 총회장의 입장에서 이 사무총장과 총무, 총무와 사무총장 이 갈등이 해결될 수 있는 방안은 뭡니까?
방안은 원래 열두 개 노회가 헌의해서 결정한 백사 회 총회의 정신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대외 총무, 대내 총무 이것만 분간해버리면은 아무런 갈등이나 분쟁이 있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한 사람은 상근 안 하는 총무이기 때문에 안 나와도 되고 나와도 되고, 한 사람은 한 사람은 처음부터 나와야 되고 있어야 되고 사무를 해야 돼요. 그걸 구분하면 돼요. 지금처럼 구분 안 하고 어중간하게 되니까 방만 하나 없애는 거예요. 예? 방만 총무방이 있고 그저 그 어젓하게 총무 책상이 있고 있지만은 거기에서 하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네요.
예.
그 목사님, 지난 한 해 동안에 좀 이제 총무와 사무총장이 축사 경쟁을 한다 뭐 이렇게까지 좀 사람들이 막 떠들어댔었거든요.
투서, 축사
축사, 축사 경쟁을 한다. 이렇게 예, 해서 사무총장이 이제 그동안 몇 번 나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하니까 상당히 그 불쾌하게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뭐 상관없는 건가요?
가능하죠. 아니죠.
처음 백사 회 정신으로 돌아가면은 대외에 모이는 모임에는 대외 총무가 책임을 져야 되고, 대내에 모이는 모임에는 대내 총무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 구분하면 아무런 분규가 생길 수 없습니다.
그러면 뭐 그 대외 총무는 하여튼 우리 총회 안에 어떤 행사에 참석하면 안 되네요.
그것이 근본입니다.
음,
총회 안에 이런 간섭하지 마라 이거요. 그렇기 때문에 전에는 총무 관사가 총회 돈으로 사서 있는 거 있었는데 그것도 팔아가 정리했지요. 총무직을. 네. 그리고 총무는 이중직을 하도록 돼 있어요. 지금 사무총장도 이중직이 돼 있어요. 교회 시무도 하고.
사무총장도요.
그러면 이게 잘못돼도 많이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총회에서 공식으로 일하고 봉급 받는데 교회 일을 봅니까? 사무총장도 잘못됐고 총무도 잘못됐어요. 음. 총무직만 해야지 어떻게 교회 목회하면 총무를 해요. 이게 잘못됐어요. 처음 발상한 모시가 지만 생각했지 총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이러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아니에요. 예.
목사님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이제 저기 그 총무와 사무총장 어쨌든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직책이니까 그 총회장에 가는 길에, 예,
그 목사님, 하나님께서 주신 직책이라고 말하는 걸 난 안 받아들입니다. 사람이 준 직책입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사람의 깨로 만든 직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당한 직분이 아니라 봅니다. 물론 저는 고영기 목사하고 친합니다. 그도 나를 많이 좋아합니다. 그러나 아닌 건 아니에요. 예. 총회를 생각해야죠.
어쨌든 총회장의 입장에서는 둘 다 다 옆에서 좀 조용히 도우면서 하는 게 더 좋지요.
그 총회장은 지난 총회장, 정경 총회장 입장에서는 네. 둘 다 다독거리가 잘 해야 되지만은 현재 총회장의 입장으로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내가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합니다. 예. 왜냐하면 한 사람은 자기 밑에 사사건건 보고하고 일하는 부하고, 한 사람은 자기 위에 노는 사람입니다. 예? <laughs> 위에 노는 사람이고 견제를 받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좋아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 하여튼 뭐 근본부터 잘, 잘못했군요.
예, 잘못됐어요. 분명히 이것은 백사 회 총회 결의대로 돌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
백사 회 총회 결의로 돌아가려면 다음번 총회 때나 어떤 좀 개선책이 나오겠습니다.
다음번 총회 전이라도 실행위원회가 모여가지고 네. 이거는 법 원리에 어긋나서 법대로 하자. 그렇게 결의가 되면 됩니다. 실행위원회라는 것은 총회 안에 있는 모든 기관장입니다. 기관장이고 동시에 노회 대표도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모인 실행위원회 백오십팔 명인데 백이십일 명이 모였다 그랬거든요. 백오십팔 명은 각 노회장 한 사람씩 대표가, 노회장이나 노회 대표가 있고 상비부장 그게 와야 되고 이십일 개 상비부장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기관단체, 총신, 기독신문, 뭐 기관들이 몇 개 있습니다. 단체 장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회를 대신하는 기구가 실행위원회입니다. 그 실행위원회라도 해서 결정하면 됩니다.
하여튼 목사님이 이렇게 잘 짚어주셔서 총회가 정말 총회다운 총회, 한국교회의 장자교단으로서의 그 면모를 아주 정말 일신하는 그런 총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총무와 사무총장의 그 갈등 문제에 대한 마무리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제 생각에는 백사 회 총회 결의대로 돌아가서 그 왕에 두 사람의 총무가 필요하면 결의대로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다시 총회가 총무의 죄에 대한 걸 재논의돼야 됩니다. 옛날로 돌아가든지 백사 회로 돌아가든지 하나로 택할 때 총회도 편안하고 직무도 바로 듭니다. 상근직이 아니라 하는 것 빼야 됩니다. 이 총무든지 저 총무든지 상근직이 돼야 됩니다. 이중직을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교회 보면서 총무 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있는 총회 직원들 전부가 다 상근직, 상근직입니다. 그런데 이중직 하면 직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중직 제도는 우리 총회에서는 폐지된 급여를 받는 한 예산을 쓰는 한 이중직을 하지 말고 단순직으로 하나의 순종하고 복종하고 근무할 수 있는 사람 만들어서 일을 잘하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총회가 아, 목사님의 말씀을 경청해서 제도의 개선 내지는 뭔가 변화를 추구해서 서로 협력하는 그런 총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목사님 오늘 예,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그 엉뚱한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려서 대단히 미안합니다. 그러나 제가 아는 상식 안에 묻는 것을 대답했습니다.
예,
묻지 않으면 이런 대답도 안 합니다. <laughs> 물어서 대답한 것이니까 그래 양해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크리스찬 리포트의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